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보기도 합니다. 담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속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축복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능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갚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작은 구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감싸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감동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 왕의 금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기쁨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악을 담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풍복을 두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에체프 땅 계신 예수 그리스도, 승역사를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 시온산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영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진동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언약의 사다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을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 약한 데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보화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영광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의의 면류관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순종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 행함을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약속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믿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가 선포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예수님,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님. 놀라운 예수님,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예수님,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예수님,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 예수 내 예수, 예수님, 예수 예수 경배드리 찬양을 예수님, 예수님, 놀라운 예수님, 예수 내 경배드림의 예수님, 찬양을 예수님, 놀라운 예수님, 예수 내 주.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오십이 과입니다. 강림하시는 예수그리스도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보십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후서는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의 문제, 다시 재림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어, 바울이 기록을 한 것이 이 서신으로 편지를 써서 보낸 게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들이에요. 이들은 진짜 신앙의 중심이 있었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교회 규모가 우리 소예배실 정도밖에 안 돼요. 물론 옛날에 건물로 치기로는 뭐 작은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데서 그냥 예배를 드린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그 교회 터가 그대로 남겨 있어요. 거기 그 교회 사람들은 근데 작은데, 우리가 요한계시록 보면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정말 그렇게 이렇게 믿음의 신앙을 지켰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진짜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근데 그 정도로 이 교회에는 왜 그렇게 신앙을 지켰느냐? 예수님 다시 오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좀 남달랐어요. 신앙의 그 중심들이. 이들은 제가 설명했잖아요. 다른 사람 순교할 때 혼자 끌려가면 무서워서 배신할까 봐 일부러 체포해서 체포당했다니까요. 저 사람 순교할 때 같이 죽어주려고. 그래서 그 사람 두렵지 않고 끝까지 순교하고 믿음 놓지 않게 하려고. 그게 데살로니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정도 사람인지 알겠죠. 근데 왜 그들이 그렇게 될 수 있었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재림의 예수에 대한 그 소망이 있었어요. 그게 그게 간절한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죠. 그 죽는 게 뭐가 문제겠어요. 예수님 그 부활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걸 확신하는데 아무 그들에게는 겁날 게 없었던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아니, 예수님 내 때 올 줄 알고 그렇게 믿음으로 준비하고 기다리는데 아니 내 때 안 와. 그 내 때는 그렇다고 쳐. 아직 내가 아직 안 죽었으니까. 왜 우리 어머니가 그냥 돌아가셨지? 왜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예수님 오시기 전에 돌아가셔 버렸네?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주, 그 재림에 대한 믿음으로 그 사는 이들이기 때문에 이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들이 엄청나게 고, 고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죽은 자들의 문제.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어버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들은 살아생전 자기 생전에 예수님 오신다고 믿었던 사람들이거든. 그때 거기에 말한 거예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소리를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절대로 제가 말씀드렸죠. 재림예수. 태어난 호적이 있고 부모가 있다면 절대로 재림예수 아니라고요. 재림예수는 하늘로부터 강림하셔야 돼요. 첫 번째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두 번째 예수는 안 그래요. 재림예수는 이런 광, 이런 소리와 함께 오세요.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 음, 그래서 이 나팔 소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오심을 준비하는, 지금 어, 영적으로 예수님이 공중에 오셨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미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 그래서 당신의 신부들을 나팔 소리와 함께 막 준비시킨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들려와요. 근데 그들은 실질적으로 나팔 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영적으로 이제 듣게 되는 거겠지만 진짜 하나님이 이제 가깝다, 예수님 가깝다, 준비하라는 신호. 그래서 나팔 소리를 들었다는 영적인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저는 많이 들어요. 목회자들끼리 우리끼리 이야기했네. 정말 가깝구나. 그래서 정말 이 나팔 소리가 들린다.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주위에. 아무튼 가깝다는 건 지금, 근데 그렇게 가깝게 계속 기다렸는데 어떻게 되냔 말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나팔 소리를 들은 게 내 세대에 일어난다, 내일 일어난다가 아니라 언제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준비시키는 거죠. 그런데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요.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 재림할 때요, 내가 예수 안에서 나 화장됐는데, 나 뿌려버렸는데, 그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엄, 처녀 몸에도 예수님이 탄생될 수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도 성령으로 잉태되게 됐는데, 어떤 방법이든 주님이 하시겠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떤 거든. 그, 그때 이런 일 어디가 있어? 이렇게 어떻게 되겠어? 근데 성경은 다 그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홍해도 갈라나고 지금 여호수아 우리 요단이 말랐다는 얘기 계속 하잖아요. 그냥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물이 가장 많은 때 말라버렸다고요. 잘려져서 말랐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거든요. 구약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신약에서도. 어떻게 여러분 죽은 사람이 살아나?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이라고 그래. 베드로도 살렸잖아요. 바울도 살렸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근데 살렸잖아요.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났잖아요, 시체가. 그런 것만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현상. 어떻게 빌립이 어, 에디오피아 그 마차를 광야로 가라고 하니까 가갖고 따라잡아 버리잖아요. 여러분 초자연적인 기적이 엄청 많아요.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 일어나요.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이걸 끌어올려서 휴거라는 말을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데, 끌어올린다, 들림된다. 공중으로 우리가 끌어올려져요. 그리고 죽은 사람 그리고 영으로 가. 그럼 난 사람 내 무거운 몸무게로 어떻게 내가 그렇게 해. 근데 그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구름으로 끌어올려줄 거예요. 만우 인력으로 막 땅바닥을 우리는 중심으로 사는 게 만우 인력이잖아요. 떨어진다 밑으로. 근데 이 만우 인력이 깨져버리고 이제 공중으로 끌어올려지는 주를, 그래서 공중에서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완전하게 이 땅에 내려오셔서 하는 심판이 아니라 공중에서 우리는 주를 맞이해요. 그래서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음, 이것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천년 혼인잔치. 그리고 난 뒤에 이 땅에 완벽하게 다 이제 끝나는 또 그런 일이 일어난다. 뭐 그렇게 해석을 하고도 있어요. 근데 어떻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반드시 예수님 다시 강림하시는데 죽은 자들도 먼저, 우리보다 먼저, 그리고 그 후에 우리도 공중에서 구름으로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고 우리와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되는, 그리고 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땅이 멸망할 때는 완전히 예수님, 그때는 공중재림, 이 땅이 완전히 재림해서 이 땅을 다 심판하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시고, 그때는 이제 세상이 다 끝나는 거예요. 완전히 세상 자체가. 근데 이 제 강림하는 이 일이 일어나고 나서도요, 여러분, 이 땅에 남아요. 사람들이 남아있어요. 어, 들림받지 못한 사람들이 남아있고, 두 번째, 순교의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이 남아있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들은 말해요. 그거 쉽지 않다. 어떻게든 간에 주님 오실 때 영접하는 사람이 돼야 한다. 이게 우리의 모든 성경을 통해서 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정말 왜 이렇게 예수를 믿고 왜 이렇게 하느냐, 왜 신약에서 사람들, 사도들이 왜 그렇게 살았냐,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 그리고 내가 설령 예수님 내 살아계신 전에 안 오신다 하더라도 나도 그렇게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인내하고 순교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신앙을 갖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이 전부라면 뭐 하려고 새벽에 나와요? 하나님 영혼이 없다면요. 이 땅에서 뭐 얼마나 뭐 치성을 드려요. 뭐 공등 탑을 쌓아요. 여러분, 옛날처럼 요즘 뭐 밥 못 먹고 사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밥 못 먹고 해도 뭐 먹을 수 있는 길도 있잖아요, 많이. 근데 뭐 하려고 이 새벽에 일어나서 와요? 이렇게 힘들게 뭐 때문에 이렇게 살아요? 이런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집에 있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바울이 그랬어요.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근데 우리가 불쌍하지 않는 이유는 이 새벽까지 깨서 뭐 하려고 이런, 이런 일을 해요. 우리가 뭐 시험을 보는 사람이에요. 뭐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고시 공부를 하는 사람이에요. 뭐 때문에 이렇게 살아요? 힘들게 살아요. 편하게 얼마나 산다고. 근데 깨어 정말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이 자체가 기름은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주님을 기억하고 살다가 주님 나라 갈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라도 주님 붙들다가 주님 그때 오실 때에 공중 우리가 끌어올려지는 그때에 만약에 내가 죄이 된다면 그냥 세상의 것에만 취해 살다가 그냥 거기에만 그런 거 웃기게 여기고 그냥 하고 살다가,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놔야 돼요. 만약에 그 시간에 끌어올려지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여러분이 기도해 놓은 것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고 그 남은 자 중에 있다 할지라도 순교하고 주님 나라 맞이할 수 있도록 어떻든 간에 여러분 기도해 놓으셔야 돼요. 꼭 기도해 놓으셔야. 이런 이거 진짜 지금 아이 어떻게 그게 그게 그지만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어요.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뇌 박사, 뇌를 연구하러, 그래서 그 사람은 뇌에 대한 천재, 우리 세계적인 학자예요. 박사예요. 그래서 뇌를 연구하시는 사람인데 뇌가 끝나면 뇌가 죽음 후에도요, 뇌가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걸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진짜 뇌를 막 잘라가서 보고 그렇게 이제 완전히 생명이 이제 다 끝난 사람들 뇌를 그렇게 해서 그런 걸 엄청 연구하고, 그때도 뇌가 있는가 뭔가. 근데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감각이 청각이래요. 이분이 연구한 게. 그래서 죽었다고 바로 말 함부로 하면 안 된대. 호흡이 끊어졌어도요, 뇌의 청각은 살아있대요. 말 함부로 하면 안 된대요. 죽은 사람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게 청각. 그래서 제가 그 요양병원 같은 데 갔을 때 제가 가기 전에 세상을 돌아가신 분 임종을 못 본 경우도 있잖아요. 그걸 마지막에 빼는 걸 저 올 때까지 기다리긴 하는데 그때 그분들이 이미 끝났는데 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제게 한 얘기가, 목사님 듣고 있으니 말씀하시고 기도해 주세요. 듣, 듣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게 청각이라는. 그걸 뇌학자들이 연구한 거예요. 그리고 그 작동되고 있다는 걸. 그런데 이 사람이요, 그거 끝나면 이제 세상 끝난다. 뇌가 정지됐는데 무슨 생각이 있고 뭐가 있어. 끝났어. 그런 거 없어. 그걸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그 뇌가 죽어지는 일을 겪게 됐고, 자기 스스로 어떤 뜻하지 않는 일들 때문에. 그러면서 사후세계를 다녀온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 거 끝났어. 없어. 그런 사람이, 박사가.
그리고 나서 책을 쓴 거예요. 사후세계에 대해서 뇌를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말을 하면 과학자들이 무슨 말을 할지도 다 알고 자기 명성도 다 깨져버릴 줄 알지만 맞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진짜 그 나라가 있다. 뇌가 정지돼도 청각도 다 끝나도 그 나라가 있다. 그러면서 사후세계에 대한 책을 쓴 걸 제가 읽은 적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진짜 있으니까 이렇게 사는 거예요. 뭘라고 이렇게 사냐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에 강림하신 예수 그리스도. 남들 다 안 온다고 기름에 말라버렸지만 그래도 잠을 잔다 하더라도 기름을 준비했던 슬기를 저는 예수님 영접하게 됐어요. 우리가 공중에서 주를 영접할 수 있어야 돼. 여러분, 그때에 끝장, 끝장이에요. 그때는 회개도 안 되고요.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목숨 있을 때만 가능한 얘기예요. 여러분, 낙원에 가는 건 낙원에 가기 숨이 끊어지기 전에 이야기였지. 한편의 강도가 비방했던 강도가 숨이 끊어지고 난 뒤에는 낙원이고 뭐가 없어요. 그때는 아무리 회개를 하고 잘못했다고 해도 소용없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늘 강림하신 예수 그리스도 잊지 마셔야 돼요. 선포기도 하십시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주신 안에 기쁨과 기도 감사가 넘칠지어다. 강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삶이 될지어다.
아멘. 성찬감사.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 중에 피를 보시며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말씀대로 이루실 주님 감사합니다. 권위충만 신일여 권사님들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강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왜 사는지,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어떠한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하나님 다시금 주님의 음성을 나팔소리처럼 호령처럼 듣게 하여 주사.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연약하고 게으르고 안일했던 거 다시 믿음으로 주님 기다리고 함께하는, 어느 때든지 주님 잃지 아니하고 주님 붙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살게 하여 주사. 아버지 하나님, 주의 나라를 위하여 저들의 모든 심령들마다 어느 때든지 세상의 것에 주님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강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표대를 바로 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성령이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이 땅에 무겁고 수고로운 거 다 내려지게 하시고 주님 나라 더 소망할 수 있는 믿음의 삶되게 도와주옵소서. 드려지는 예물을 봉헌합니다. 저들의 가정마다 힘있게 하소서. 주심 가정의 말씀마다 응답되게 하시고 번제를 드릴 때마다 그 가정의 어둠의 꽃들이 떠나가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가정 속에서 날마다 예배가 살아나고 감사가 살아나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 속에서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한영되게 하소서. 하나님 심령들을 시끄럽게 하는 악한 것들 다 뽑아지게 하시고 떠나가게 하시고 어둠의 영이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들마다 굳건하게 서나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저들이 믿음의 아름다운 그 계보를 이어가도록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믿음의 후손들로 하나님 이 믿음의 계보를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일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친히 영으로 은혜를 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모든 가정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평안이 넘쳐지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성찬 감사를 올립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 때에 우리 자유문설주 인방의 그 피를 보시고 모든 것을 다 지나가고 넘어가게 하시고 어떤 멸하는 자도 우리 집에 들어와 우리를 치지 못하게 하시는 그 능력이 가정마다 이루어지게 하심을 기도하며 하나님 우리에게 이 능력을 주신 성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반드시 말씀대로 모든 가정들마다 이렇게 되게 하소서. 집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강림하시는 예수.